그 녀석이라면 수정일 말하는 거야? 아, 또 평소 버릇대로 말을 마구 내뱉었구나. 나중에 후회할 거면 아예 말을 하지 말 것이지. 비극적인 성격이야. 세상엔 간혹 그런 사람도 있지. 하지만 네 경우는 단순히 경험이 부족한 것뿐이야. 예를 들면 넌 주먹 하나로 탁자를 박살낼 수 있어. 그렇지만 박살내기 직전에 주먹을 멈출 수도 있지. 그건 네 주먹의 힘을 스스로 적절히 조절할 수 있기 때문이잖아. 산속에서 곰이랑 싸우며 열심히 수행한 성과도 있었단 뜻이야.
싸우지 않았어.
있잖아, 너. 사람들이랑 어울려 사는 것도 마찬가지야. 다만 그 수행은 인적 없는 첩첩산중이 아니라 사람들이 모여 사는 마을에서 해야 돼. 사람들과 섞여서 상처를 주기도 하고 상처를 입히기도 하면서 사람을 배우고 자기 자신을 배우지 않으면 남을 배려할 줄 아는 인간이 될 수 없어. 어제 말이야, 대업이가 먼저 자기 입으로 수정일 마중 나간다고 말했어. 대업이 늑대.
왜 얘?
그래, 괜찮아. 원고는 이미 다 끝냈다니까. 장난이야, 장난.
선생님, 저는.
그래, 알았어. 그럼 안녕. 시키신 대로 담당 편집자한테 전화했어요.